안녕하세요. 김춘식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알리아 키우면서 키를 낮추는 전정 방법을 선생님들한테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정답은 아니고요. 제가 달리아 꽃을 보면서 동시에 키를 낮추는 방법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니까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제가 그냥 한번 해볼게요. 저 사람이 뭐 하는 거지? 라고 생각이 될 텐데 한번 보십시오. 혼자서 촬영하는 거여서 조금 영상이 흔들리는 게 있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다른 샘플을 가지고 말씀드릴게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선생님들한테 말씀드리려고 먼저 제가 그냥 작업을 먼저 해보고 있습니다. 자, 뭔가 이발을 한 것 같이 느껴지시죠? 자, 여기를 볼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아래쪽에는 새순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다시 정면을 본다면, 자, 어떠신가요? 아까 전에 지금 제가 곁순들을 막 제거했어요. 처음 사진 기억하면, 처음 영상 기억하면 기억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곁순들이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이쪽에서 꽃이 펴 있었잖아요. 꽃망울들이. 다시 옆에 거를 볼게요. 첫 꽃이 피려고 하고 있을 때, 첫 꽃이 피려고 할 때 그 옆에 있던 곁순이 쭉 올라와 가지고 이쪽에 꽃망울을 머금어요. 그러면 그 꽃 보고 싶다는 욕심에 이거 그대로 놔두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이걸 그대로 놔두잖아요. 그러면 얘가 꽃 피려고 할 때쯤 옆에 있는 곁순에서 쭉 자라가지고 또 이쪽에서 꽃망울 맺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 이 꽃은 이 가지들 사이에서 찌그러지게 피면서 여기서 또 꽃망울 올리고 있고 하니까 금세 1m, 1m 50, 1m 80 이런 식으로 금세 키가 커져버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첫 꽃을 놔두고 첫 꽃을 기준으로 그 옆에 붙어있는 곁순들 있잖아요. 곁순 아니면 곁꽃봉 이런 아이들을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 제거해 주시면 방금 전에 제가 자른 것처럼 키가 작아져요. 단 이거를 곁순을 다 제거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곁순 다 제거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아래에서 한두 마디 정도는, 한두 마디, 많아야 세 마디 정도는 남겨두셔야 돼요. 이 옆에서 곁가지가 나올 수 있게. 그래서 꽃이 이제 이 꽃이 다 펴가지고 질 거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면. 그때쯤 되면 이 옆에 있는 이 곁순들이 많이 자라 있을 거예요. 한 위로 올라갈 영양분들을 지금 다 잘라놨으니까 이 가지들이 쑥쑥 자라거든요. 그러면 꽃이 질 때쯤 되면 이 아래에서 자란 아이들이 꽃이 이 정도에서 피려고 할 거예요. 이 정도에서 꽃이 피려고 하고 그때 꽃이 다 졌을 때 아깝지만 얘 잘라볼게요. 이 아래쪽에 퓨 잘라버리면 꽃이 졌을 때예요. 그러면 여기 곁가지가 쭉 자라가지고 그 다음에는 다시 처음에 꽃폈던 높이 정도에서 꽃이 다시 피거든요. 이 방법을 한 2회에서 3회 정도만 반복을 해주시면 8월 정도부터는 자기가 알아서 낮게 자랍니다. 그래서 이거 1년 내내 계속 하라는 건 아니고 첫 꽃이 필 때쯤 이때 작업하셔가지고 그래서 6월 정도까지, 6월 중순 정도까지 그때까지만 작업을 해주시면 결과적으로 아래쪽이 더 풍성하고 곁가지들이 많이 올라가지고 아래쪽이 더 풍성하고 꽃도 더 많이 피고 키도 낮고 키도 작게 자랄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혼자서 영상을 찍다 보니 좀 잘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자, 이 아이를 가지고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자, 꽃이 있죠? 피려고 하는 꽃에 보면 곁가지가 쭉 올라와서 옆에 꽃망울을 맺고 있어요. 이거를 잘라주세요. 자, 이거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 볼게요. 얘 보니까 이거 옆에 있는 여기 곁순에서 나와서 또 꽃망울을 맺고 있네요. 이것도 없애주세요.
이거 지금 잘라놓은 거 이쪽 없애는 거는 해주시는 게 좋고, 경우에 따라서 이 정도만 하셔도 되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나중에는 여기를 자르는 거죠. 여기를 띡 자르면 꽃 두 개가 피는 걸로, 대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예 곁 꽃망울을 처음부터 잘라버리면 더 좋습니다. 이 정도 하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나중에 꽃꽂이 하려고 이것까지 그냥 다 같이 잘라버려요. 이렇게 자릅니다. 그러면 얘는 나중에 이쪽 아래에서 자르면 더 낮게 곁순이 나오니까 적심 효과도 충분히 있고요. 그 꽃꽂이 하는데도 꽃꽂이로 사용하는 꽃도 이렇게 길게 좀 자랄 수 있고요. 자, 제가 지금 말을 조금 어리버리하게 하고 있는데 달리아 키워보셨던 분들은 딱 보고서 괜찮은 방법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왜냐면 가을엔 말고 여름에, 아니 첫 꽃들이 다들 잎사귀 아래에서 숨어서 피거든요, 꽃들이. 그거를 미연에 예방하고 가을꽃처럼 예쁘게 쭉쭉 올라오게 키우는 방법임과 동시에 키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이니까 이거를 제가 여러 번 글과 그림을 그려서 했는데 직접 시연을 한번 해보는 걸 또 동영상으로 남겼습니다. 이거는 너무 조금 이해가 <laughs> 찍고 나니까 더 이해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거는 다른 사람들을 도움을 받아서 한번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끝.